안녕하세요, 손영찬입니다. 오늘은요, 저에 대한 소개와 올해 제가 하는 수업의 안내를 위해서 카메라를 켜왔습니다. 총 5가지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저에 대한 소개, 두 번째는 어떤 학생이 저의 수업을 들었으면 좋을 것 같은지에 대한 이야기, 세 번째는요, 제가 어디서 수업하고 어떤 커리로 수업을 할지에 대한 이야기, 네 번째는요, 저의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 이유, 다섯 번째는요, 저의 수업의 특징과 관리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저는요, 수학교육을 전공을 했고요. 처음부터 선생님을 했습니다. 학교에서 고등학생을 가르쳤고요. 바로 재수종합반에 들어와서 올해 수스에서만 9년차 수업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올해 수업을 하는 지점은요, 강남하이프 본원, 의대관, 그 다음에 강남하이프 목동관, 그리고 이투스 청솔학원 지점으로는 일산지점, 그리고 일산지점의 네오관에서 단과 수업까지 수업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제가 올해 한 4년차 이투스 저희 전국 모의고사 최종 검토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한 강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작년 재수종합반 강남하이퍼 본원에서 시즌4 파이널 강좌 공통 과목을 깔아놨는데 한 200명 남짓한 학생들이 수강 신청을 했어요. 분반을 해서 수업을 진행했었습니다. 많은 재수생들이 찾고 있는 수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 분명히 재수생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컨텐츠, 좋은 강의력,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느껴보시고요. 올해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학생들이 카카오톡 혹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감사의 인사를 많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재수생들이 어디서 단과 수업을 좀 하시나요? 라고 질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가 어떤 학생들이 저의 수업을 들으면 좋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등급에서 5등급에 있는 언저리 학생들이 2등급 이상으로 올라가는 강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의 수업을 원하는 학생들은요, 이제 어떤 내신 공부를 마무리하고 수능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수능 공부를 시작해보지 않은 학생도 괜찮고요. 제가 기본 개념부터 실전적으로 쓰이는 개념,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 그 다음에 final N제 풀이까지 잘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공부가 많이 되어 있지 않은 학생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다음은요, 제가 단과 수업하고 있는 지점과 커리에 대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강남하이프 목동관에서 윈터 수업 끝나고 바로 개강을 해서 2월 달부터 아마 단과 수업이 진행될 것 같고요. 1월 달부터 당장 우리 일산 청솔학원 네오관에서 고2, 고3 학생, N수생들을 위한 강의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과목은요, 수원 수투를 위한 공통 과목, 그 다음에 미적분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다음은요, 저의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재수생들이 인정한 수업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강남하이프 본원 누적 수강생이 제일 많았다고 보시면 돼요. 많은 재수생들이 원했던 수업이고요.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파이널까지 듣고 마지막 파이널 수업 때는 인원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저는 절대로 수능에 관련 없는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수능과 관계된 이야기만 하고요, 수능에 필요한 것들까지만 이야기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서두에 지금 현재 이투스 전국 모의고사 검토위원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매달 문제를 검토하고 보고 타사에 있는 문제도 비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트렌드에 민감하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수업하는 것들은 반드시 시험에서 보일 거고요, 제가 수업하지 않는 것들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요, 수년간 수업을 해오면서 아주 철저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어떤 로직, 기본 개념에 대한 수업이고요. 이 수업을 하면서 수능 특강에 있는 주요 문항을 같이 함께 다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레인의 N제, 조금은 더 고난이도에 대한 문제, 4점짜리 초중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를 다루면서 여러분의 실력을 키워가는 수업을 진행을 이어서 하겠고요. 기출문제집도 있어요. 기출문제집을 병행하면서 문제를 풀 거고요. final N제, 그리고 마지막 실전 모의고사까지 타이트한 커리큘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수업을 쭉 들어가시면서 등급이 올라간다, 나의 실력이 올라간다, 문제가 잘 풀린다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철저한 어떤 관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단기간에 어떤 단과 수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수업을 해오면서 어느 때가 되면 뭘 해야 되겠고, 어느 때가 되면 뭘 드리고, 어떤 자료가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수업에 대한 참여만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이 원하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것까지 제가 챙겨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수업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 할 건데요. 저의 수업의 특징 첫 번째, 절대로 어렵게 수업하지 않아요. 어렵게 포장해서 어려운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절대로 그걸 지향하지 않아요. 단도직입적으로 쉽게, 그리고 친한 개념을 주입하고 외울 때는 외워, 익숙하게 훈련할 때는 이거 가지고 훈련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수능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실전적인 개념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아셔야 돼요. 그걸 알지 못하면 기출문제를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풀어요. 그런 풀이들이 어떤 이상한 방법이나 야매 같은 건 절대 아니고요. 개념의 근거에서 확실한 어떤 정리를 통해서 나오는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실전적인 개념을 정확히 전달합니다. 기출문제를 잘 풀기 위해 필요한 개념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저는 잘 정리하고 있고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하신다면 쉽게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저의 수업의 특징 세 번째는요, 수능에 자주 나오는 빈출 유형, 그 다음에 반복되는 문제 출제 패턴이 분명히 있어요. 자주 나오는 것들부터 확실히 정리해드리고 집중 훈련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이 5등급에서 4등급, 4등급에서 3등급으로 오르는 시간은 빠르실 거예요. 수원 같으면 지수로그의 그래프, 삼각함수의 어떤 그래프적인 사고, 도형적인 사고, 수열의 어떤 등차 등비 수열의 이야기들, 시그마에 대한 처리, 점화식에 대한 훈련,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훈련을 시켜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의 점수는 무조건 보장을 해드려요. 누구나 다 올라갈 수 있는 그 레벨까지 가기에는 가장 빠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총 3가지의 과제물을 배부합니다. 첫 번째는요, 주간 과제물이에요. 이 주간 과제물은요, 그달 배운 것들에 대한 복습과 훈련, 쉬운 문제부터 약간의 고민되는 문제까지 잘 배열해보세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제가 영상을 찍어 보내드려요. 배운 것들을 잘 정리하고 복습하기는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요, 주간 위클리. 자, 이 주간지는요, 수능 전범위에 대한 문제들을 매일같이 7문제 혹은 8문제씩 풀어가는 겁니다. 감각을 잃지 말라는 차원에서 풀어가는 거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두 문제가 약간 고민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요 두 문제는요, 영상을 찍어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서 문제를 풀어가시죠. 참고로 이 주간지는요, 3월부터 시작해서 10월까지 쭉 이어지고요. 점점점 학기가 진행될수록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올해 제가 새로 만들고 있는 저의 컨텐츠입니다. 아시겠지만 최근 수능에서 이 고1 과정, 그 다음에 기본 중학 도형, 기본적인 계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계산량을 높이기 위해서 일정량 고1 과정의 계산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자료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 영상. 저의 모든 수업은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이 촬영된 영상본은 수업 다음 날 저의 장문의 카톡 문자와 함께 보내주어요. 참고로 카톡 문자에는요, 수업 내용, 그 다음에 과제 내용, 여러분이 이번 주에 해야 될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수업하는 영상들이 함께 담겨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과제물에 대한 영상까지 같이 보내줍니다. 그럼 이 영상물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복습을 다시 할 수 있고, 두 번째는요, 결석을 한 학생들을 위해서 결석하는 학생들의 영상을 보시면서 수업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저의 관리는요, 과제의 검사를 철저히 한다. 과제를 검사해서 과제물이 좀 부족하거나 힘들 때는 끝나고 클리닉 시간에 과제물을 하고 가시든지, 아니면 조교님과 혹은 저를 통해서 부족한 개념들을 보완받는다라는 거예요. 저희 조교님이요, 여러분이 했던 과제물을 첨삭하고 검사할 것. 조금 부족하거나 힘들어하는 학생들은 우리 조교님이 조용히 아마 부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부족한 학생들은 저희 조교님과 1대1로 만나시면서 과제물을 좀 하시고 가시면 돼요. 자, 그만큼 수업을 함께만 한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실력을 늘어날 수밖에 없는 체계적인 학습 시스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등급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제가 하라고 하는 것들을 잘 따라오시고 함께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화이팅!